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오늘 주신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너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사래와 함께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에 도착한 지 십 년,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왔기에 나아갈 수 있었던 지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동안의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이제는 제법 사람도 재산도 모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좀 살만해졌다 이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사래가 임신을 하지 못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왔을 때는 가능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사래 자신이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으로 말씀하는 것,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 이제 여자로서 임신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인생에 모든 것이 있으면 좋겠지만, 원하는 것이 다 원하는 대로 다 되었으면 좋겠지만 결정적으로 꼭 있어야 할 것, 바라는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안타깝고 때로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이제 원망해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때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자 합니다. 지금 나의 삶의 순간에 부족한 것, 연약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시간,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으로 왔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내셔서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왔다는 것은 그것을 후손들에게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온 것입니다. 그런데 후손이 생길 수 없게 된 것은 결국 가나안으로 온 이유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이곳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에 사래는 궁여지책으로 당시 관습을 따라 몸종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로 들여보내게 됩니다. 근데 참 얄궂게도 하갈은 바로 임신을 하게 되죠. 사라의 마음이 어땠을지 짐작이 갑니다. 약속은 내가 받았는데 상황은 그게 아닙니다. 여기까지 믿음으로 나왔는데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원망스럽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이런 걸까요? 몸종 하갈이 임신을 하였다고 이제는 주인인 사래를 나몰라라, 아니 멸시까지 합니다. 사래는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더욱 마음이 아프고 힘들게 되죠. 이에 사래는 참지 못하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잘못을 묻죠. 그러니까 바가지를 긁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그것이 얼마나 심했는지 집안에 분란이 일어났던 모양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하는 수 없이 하갈을 사래의 처분에 맡기게 되는데요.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게 되고 결국 하갈은 사래 앞에서 도망하게 됩니다. 당시 상황을 볼 때 임신한 여자가 도망하게 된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것이죠. 종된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도망했던 것으로 보아 사래가 얼마나 학대를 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걸 또 수수방관한 아브라함도 어지간하다 싶기도 하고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왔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게 될 그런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일 때 어, 조금은 실망스러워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부부에게서 우리의 모습을 사실 찾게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 아침 예배를 드릴 때만 해도 이보다 훌륭하게 보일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처럼 보였죠. 어, 그런 부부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살아왔는데 살펴보니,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창피하기도 하고, 아, 이렇게 되려고 했나 싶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래를 피해 도망가던 여러분 하갈은 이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사자를 통해 여주인인 사래에게 돌아가라고, 하갈에게 복종하라고, 돌아가서 복종하라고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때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아들을 임신하였는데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라. 그 뜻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마 하갈이 돌아가 낳은 아들의 이름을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이라고 한 것으로 막 그렇게 지었다고 말씀하는 것으로 보아 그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갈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이제 아마도 그 하갈을 받아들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갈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곳에 있는 샘을 부엘라 헤로이라고 이름 짓게 되는데요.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 쫓겨나 버려진 하갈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의 고백처럼 돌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난 아들을 통해서 후손들을 번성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후손도 내가 책임져 주겠다. 너의 삶의 이후로 너의 삶도 내가 책임져 주겠다. 돌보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너의 아들도 내가 책임져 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하갈에게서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이제 하게 되는데, 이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다는 것을 알게 되죠. 아브라함 자신도 무책임하게 버려 했던 그 사람을 하나님이 그의 고통을 들으시고 돌보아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힘없고 버려진 이들의 하나님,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믿을 만한 사람도 변하는 것을 볼 때 자신들의 만족과 유익을 찾는 것이 인간의 본성일진데 하나님은 그렇게 약하고 버려진 이들을 찾아가셔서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고 또한 우리가 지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나의 나됨에도 불구하고 고통의 자락에서 신음하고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들으시고 돌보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하셨던 말씀 중에 아들 이스라엘이 들나귀같이 살 것인데 모든 형제들을 대항하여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언하신 거죠. 그러니까 집안에서 시작된 이 지금 이, 이 아브라함의 집안의 미움, 시기, 질투가 결국은 후손들로 인해서 그 후손들의 싸움으로 인해서 이제 현 시대까지 이제 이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인간의 부족함하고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여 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다른 누구도 그 무엇도 아닌 돌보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늘도 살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 때문이 아니고 그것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말입니다.
여기서 돌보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의 하나님은 또한 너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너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라의 입장에서 하갈은 대적이죠. 일생 이처럼 미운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갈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이스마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하나님도 되어 주셨습니다. 그녀를 다시금 아브라함에게로 돌려 보내셔서 가족되게 하셨습니다. 비록 내가 품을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의 삶이라고 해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나의 연약함과 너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두고 바라며 원하고 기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비록 나의 믿음 없음과 연약함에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하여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갈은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하갈을 돌보심으로 아브라함에게로 돌려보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바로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의 이름 안에서 평안하도록 보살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역시도, 바로 그 역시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나도 돌볼 수 없는, 아니 이제는 좀 나하고는 좀 멀어졌으면 하는 그 하갈과 같은 그 사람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의 연약함에도 기도할 수 있는 이유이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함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임하기를, 이 한국 교회에 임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